교재는 백육 페이지, 코드 번호는 천백구십일 번, 예, 전산세무 일 급 구십일 회 기출문제, 예, 부가세 실무 문제 문제 이 번, 문제 이 번에 일 번. 입력된 데이터는 무시하고 다음 자료에 의해서 이천이십이 년 일 계약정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단 과세표준 명세는 생략할 것. 그러면 예, 부가세 신고서에 부가세 신고서에 예, 일 계약정이니까 사월 일일부터 예, 유월 삼십일 가셔서 내가 페이지를 잘못 불렀구나 지금. 미안해요. 백육 페이지가 아니라 백십오 페이지. 백십오 페이지. 음. 매출 관련 자료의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출액은 예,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의 공급가액은 삼억, 세액은 삼천만 원이고, 음, 직수출 매출액은 가-, 어, 영세의 기타죠. 직수출 영세 기타에 오천만 원이고 당연히 세액은 없고, 당사 현물 접대 <clears throat> 제품을 현물로 접대, 접대했다는 얘기는 판매 목적의 대, 제품을 줬다는 얘기잖아. 그지? 이거 무슨 공급이에요? 간주 공급이에요. 예. 과세에 기타에 반영합니다. 매입의 불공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그지? 매입의 불공이 되려면 뭐라고 나왔어야 돼? 접대 목적으로 구입하고 세금 계산서 수취했다 이렇게 나왔어야 돼. 그지? 팔려고 마-, 만든 물건을 거래처 선물 제공하면 간주 공급입니다. 그 원가로예요? 시가로예요? 시가로 하죠? 시가로. 원가로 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잖아. 판매 목적의 타사업장 반출이고, 판매 목적도 타사업장 반출은 세금 계산서 교부합니다. 그지? 가세 기타의 시가, 공급가액은 이백만 원, 세액은 이십만 원 나오고요. 됐나요? 매입 관련 자료, 세금 계산서 수취한 일반 매입액, 공급가 이억 천, 이억 천만 원, 세액 이천백만 원. 그 매입세액의 세금 계산서 수취분의 일반 매입에 이억 천만 원, 세액은 이천백만 원. 매입세액 세금 계산서 수취분 일반 매입에 네, 공급가 이억 천, 세액은 이천백만 원이고, 신용카드 일반 매입에 공급가액은 천오백만 원, 세액은 백오십만 원인데 매입세액 불공제분이 오백만 원 있네. 얘는 입력 못하죠. 부가세 신고서 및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못합니다. 왜 입력을 못하는지 혹시 알까요? 신용카드 일반 매입액. 신용카드는 우리 어디에 입력해? 세금계산서 수취분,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죠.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의 의미가 뭐야? 세금계산서는 수취하지 않았지만 공제가 가능해야 되잖아. 그죠? 근데 얘는 공제가 안 되잖아. 그죠? 그 반영을 안 됩니다. 그러면 천오백만 원에서 얼마를 뺀? 오백만 원 뺀? 천만 원만. 예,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을 오른쪽 하단에 오른쪽 하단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라는 거 이거 잊으면 안 돼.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세금 계산서 수취하지 않았지만 공제는 가능해야 된다. 신용카드 매출 수령금 합계표의 일반 매입액에 천만 원, 세액은 백만 원. 이해 갔어요? 응? 이렇게 입력을 해, 해주시면 되고, 예정 신고 시 미환급된 세액은 예, 예정 신고 시 미환급된 세액은 납부세액, 납부세액 밑에 가시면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이십일 번 있어요. 이십일 번. 세액란에 이백만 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하시면 돼요. 됐나요? 납부세액 밑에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에 이백만 원. 일반 환급은 예정신고 때 환급해주지 않고 확정신고 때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으로 공제하고, 그리고도 환급세액 있으면 확정신고 기한 경과 후 삼십 일 이내 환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입력해 주시면 되고, 저장하시고 종료하시고, 두 번째, 다음에 각 채권들은 특별한 사정에 의해서 해소되지 못하게 되었다. 대손이 발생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료를 이용해서 이천이십이 년 예, 제이 기의 부가가치 확정신고 시에 대손세액 공제신고서 작성하시오. 요즘에는 그 당초 공급일자를 입력하게 돼 있어서 여기다가 그냥 써야 되겠네요.
당초 공급일. 당초 공급일은 그냥 다 일 년 전으로 할게요. 일 년 전으로. 이십일 년 시월 오일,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소멸시효 완성된 거는 삼 년 전으로 해야 되죠. 삼 년 전이면 언제야? 이십일, 이십, 이천십구 년, 이십, 아니지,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올해부터는 당초 공급일을 예, 입력할 수 있게끔 돼 있어갖고, 자, 우리 대손세 공제를 받으려면, 대손세 공제를 받으려면 예, 대손세 공제 조건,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파산, 강제집행, 폐쇄정리인가, 소멸시효 완성, 사망, 실종, 행방불명, 사업폐지, 회수기일부터 육 개월 이상 경과된 소액채권, 채무자별 삼십만 원 이하, 회수기일로부터 이 년 이상 경과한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 및 미수금, 부도일부터 육 개월 경과한 어음수표, 중소기업 외상매출금, 그 다음에 부도는 저당권 설정부는 제외예요. 그 다음에 대손세 공제 조건, 이, 이 조건을 충족해야 되는 시기는 공급일로부터 십 년이 경과한 확정신고 기한까지 이 요건을 충족했을 때 대손세 공제가 되고, 이 십 년, 십 년이 경과한 확정신고 기한이 넘어서, 확정신고 기한이 넘어서 대손 요건을 갖췄다면 대손세 공제가 안 됩니다. 음. 그러면 예, 시월 오일은 사망으로 해소할 수 없음이 입증됐으니까 얘는 공제가 되고요. 부도 발생이 언제야? 부도 발생이 시월 이십일이죠. 그치? 근데 부도는 부도일부터 몇 개월 경과해야 돼? 음, 그럼 부도일부터 육 개월 경과하지 않았습니다.
일 기 때 부도난 거면 이 기 때 가야지 육 개월이 되는 거고, 이 기 때 부도난 거는 다음 연도 일 기가 가야지 육 개월 경과가 돼요. 그지? 시월달 이 기에 부도가 났고 지금 이 기 확정 신고기 때문에 육 개월 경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공제가 안 되고요. 여러분 대여금은 돈 빌려준 거는 부가세가 붙어 안 붙어? 부가세가 있을까 없을까? 돈 빌려주는 거. 천만 원 빌려, 천만 원을 뭐지? 빌려달라고 했을 때, 그지? 부가세까지 포함해서 천백만 원 빌려주는 게 아니잖아. 이해가나요? 어, 그러니까 얘는 부가세하고 관련이 없는 거예요. 금융보험 영역은 돈 빌려준 건 결국 금융보험인데, 금융보험 영역은 면세로서 부가세가 없습니다. 음, 돈 빌려준 건 지금 금융보험 영역에 들어가는데, 예, 면세로서 부가세가 없고, <clears throat> 소멸시효 완성된 것도 예, 공제가 가능하고요. 있을까요? 음, 시간 관계상 먼저 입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부속명세서 일 회 대돈대 공제 신고서 들어가셔서 음, 이 기 확정이니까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clears throat> 예, 당초 공급일이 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대손 확정일은 예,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대손 금액은 삼백삼십만 원, 세액은 삼십만 원, 거래처는 에프 투 눌러서 미래, 사망 및 실종, 두 번째는 안 되고, 세 번째도 안 되고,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아니 이천이십 년이라 했죠, 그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대손 확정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예, 백만 원, 거래처는 에프 투 눌러서 예, 상세, 소멸시효 완성, 여기까지 하고 저장하시면 되고요. 요 백만 원도 어떻게 보면 함정이네요. 요 백만 원이 부가세 포함한 금액이라 나왔으니까, 그지? 여기까지 해서 예, 구십일 회 부가세 실무는 다 끝났고요.